입문자 필수 낚시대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. 캠핑과 바다낚시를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바다낚시에 도전하고 싶지만 무거운 장비 때문에 주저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JAHCHO 캠핑 다용도 미니 낚시대 세트를 만나보세요. 불과 133g의 초경량 무게로 부담 없이 어디서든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최장 길이 1.8m로 휴대도 간편해 가방 한켠에 쏙 들어갑니다. 사용자 후기에는 가족과 함께 캠핑을 떠나거나 아이들과 함께 바다 낚시를 체험할 때 최적의 선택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. 특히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제 JAHCHO와 함께 새로운 낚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초보자도 마치 프로처럼 어디서든 낚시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시죠? 낚시에 처음 도전하고 싶지만 복잡한 장비 선택에 망설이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. 그래서 소개하는 입문 초보 여성 민물바다 루어 원투 낚시대 세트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초보자와 여성 사용자를 위한 최적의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민물과 바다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복잡함 없이 낚시의 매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편리하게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다고 하며 특히 여성 사용자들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구성을 칭찬합니다. 그리고 실용적인 가방도 포함되어 있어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다는 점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제 이 낚시대 세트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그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